안녕, 난 조개라고 해. 허허허.
얘네 다 이름 조개인데.
아닌데요.
너의 이름을.
저는 그냥 조개고, 얘는 덩치 큰 조개고, 얘는 왕따 큰 조개고, 얘는 큰 조개고, 얘는 몰라.
응, 응,
얘는 하트 조개고, 하트 조개고, 초점을 맞춰.
응, 응. 네. 오케이, 됐어. 걔는 하트 조개고. 또.
그리고 얘는 엄청 예쁜 조개고, 초점!
우와. 또.
그리고 이거는 빙글빙글 조개고, 빙글빙글 하트 조개.
응,
그리고 이게 빙글빙글 조개.
응.
빙글빙글 조개. 알겠다.
네. 이름이 너무 비슷해서 구분하기가 <laughs> 힘들 것 같은데요.
얘는 낙서 조개.
별조개로 하면 어때요?
그래요. 그리고 이거는 구멍 조개.
구멍조개. 오케이.
네, 이거 했고. 이거는 말하는 조개.
말하는 조개. 오케이.
안녕. 나는 말하는 조개라고 해.
<laughs> 안녕.
안녕. 하하하.
또 있나요? 아까 따개비 붙어있는 애도 있었는데.
따개비.
얘는 이름이 뭔가요?
얘는 따개비 조개예요.
네. 이름 붙이기 완전 쉽네요.
얘는 그냥 조개예요.
아까 그냥 조개 있었는데?
<laughs> 얘는 핑크 조개예요.
네.
그리고
걔도 핑크 조개네요.
네, 얘도 핑크 조개예요. 그리고 얘는 동글 조개.
그리고 동글 조개?
엄마!
어디로 사라졌네?
아, 사라졌어. 아, 저기 있다.
얘는 동물조개.
돌아왔군요. 동굴조개 아까 있었던 것 같은데.
그거 동그란 조개.
아이고, 네.
그리고 얘는 돌멩이.
<laughs> 네.
그리고 얘는 하얀 조개.
언제 끝나요?
끝.
이제 끝났나요?
네, 끝.
오늘의 미션 클리어.
클리어.